읽어주는 사람 차읽사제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 읽어드릴 종목은 신풍제약입니다. 신풍제약 수급 보시겠습니다. 신풍제약 수급 보시게 되면 일단 누적 수급은 기관이 갖고 있고요. 요 근래 이제 외국인 쪽에서 살살 매수가 들어와요. 그러니까 수급상으로는 괜찮은 편이다. 근데 이제 이 거래량이 증가하지 않기 때문에 요 부분이 좀 아쉬운 부분이겠죠. 거래량이 증가하면서 강하게 위로 치고 올라가야 된다. 그래갖고 일봉상으로 30,200원 이탈하면 안 되는데 30,200원까지 이탈을 했어요. 그러니까 일단 좋은 건 아니죠. 여기서 이제 한 번 더 밀리게 된다면 요 저점까지 라인까지도 밀릴 수 있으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일단 보시면 될 것 같고, 그 다음에 이제 분봉상으로 이제 4월 23일 날 말씀드렸는데 요 조그만 N자형은 얼추 왔어요. 그러면 얘는 일단 지워버리고, 그러면 요것도 날짜 바꾸고 말씀드립니다. 현재 상태에서는 이제 추세선이 얘가 지우고 이 추세선이 살아있긴 해요. 살아있긴 있는데 일단 추세대는 바뀌었어요. 추세선은 살아있지만 추세대는 이제 요런 형태로 바뀐 거거든요. 요렇게. 요것도 이제 이렇게 복사를 해서 내리면 요쪽 저점이 일단 최대치로 일단 빠질 수 있는 라인이 되겠죠. 그다음에 요 라인은 살짝 이탈했기 때문에 이제 저항이 되는 라인이에요. 그럼 이제 상방향으로 이제 좋은 쪽으로 말씀을 드리면 여기서 이렇게 넘어가는 거예요. 넘어가서 61선 정도 맞고 두들겨 맞고 내렸을 때 요 추세선 하단을 지켜주면 요런 N자형이 생기잖아요. 120선 눌리고 다시 여기를 지켜주면 요런 N자형 정도, 그러면 요 전고점 정도 눌리고 지켜주면 요렇게 추세선 하단을 살짝 넘어가는 정도. 그럼 여기서는 이제 눌렸을 때 121선 지켜줘야 됩니다. 그래야 이런 식으로 갈 수 있으니까. 아니면 이 종목의 특성상 그냥 이렇게 확 뽑을 수도 있겠죠. 여기 이제 저항 라인도 이렇게 쭉 써놨으니까 요 구간대에서는 조금 이제 긴장을 좀 하셔야 되겠죠. 그 정도 관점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하락의 목표치는 일단 27,950원까지 일단 살아있다라고 가정을 하시고 매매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리고 이렇게 계단식으로 빠지는 종목은 두 번째 돌파 양봉 역배열이니까 그 정도 관점으로 말씀드릴게요. 거기서 사는 게 낫겠죠. 그러니까 요거는 일단 목표치는 잡아놓은 상태에서 이 근처에서 양봉 떴을 때 두 번째 돌파 양봉이 쌍바닥 패턴이니까 어차피 손절을 잡고 하기엔 그 부분이 낫다라고 보시면 돼요. 지금까지 차트 읽어준 사람 차읽사 제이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